안녕, 제키 친구들.
나는 제제,
나는 키키야.
제키의 J는 예수님의 J.
K는 어린이의 K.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어린이.
제제,
키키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안녕.
그럼 우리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준비 됐니?
응.
좋았어. 그럼 우리 먼저 하나님의 말씀 읽으며 하나님을 예배해보자.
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아멘.
두 손 모아 기도할 때 큰 입 벌려 찬양할 때 우리의 예배 받으실 하나님께 온 맘과 정성 다해 예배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의 마음 받으실 주께 맘 모아 예배요. 두 손 모아 기도할 때 큰 입 벌려 찬양할 때 우리의 예배 받으실 하나님께 온 맘과 정성 다해 예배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의 마음 받으실 주께 맘 모아 예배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의 마음 받으실 주께 맘 모아 예배해요. 맘 모아 예배해요.
제키 친구들, 우리 함께 절기 기도문으로 기도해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사순절을 맞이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요. 주님의 보혈이 흐르는 예배의 자리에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려요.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말씀 찬양 능력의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함께 찬양해요.
성전 입구 미문에서 구걸하는 한 사람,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간절히 구걸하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미문에서 걷고 뛰며 찬송하는 한 사람, 고쳐주신 능력의 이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성전 입구 미문에서 구걸하는 한 사람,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간절히 구걸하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미문에서 걷고 뛰며 한 사람 고쳐주신 능력의 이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이 충만하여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산헤드린 공회에서 요한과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담대히 선포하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선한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이 충만하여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산헤드린 공회에서 요한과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담대히 선포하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선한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선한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우리 향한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외면했네. 십자가 그 사랑의 흔적만이 우리 가슴에 남았네. 우리 향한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외면했네. 십자가 그 사랑의 흔적만이 우리 가슴에 남았네. 우리 향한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외면했네. 십자가 그 사랑의 흔적만이 우리 가슴에 남았네. 우리 가슴에 남았네.
제키 친구들, 우리 함께 하나님께 나아갈 때 제재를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 죄를 위해
우리 죄를 위해
피 흘리신 사랑에
피 흘리신 사랑에
감사드려요.
감사드려요.
하지만 우리는
하지만 우리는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외면하고
외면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며
하나님을 멀리하며 살아가요.
살아가요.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언제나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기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의 말씀이 있어요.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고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을 띠띠우셨나이다. 시편 30편 5절 11절 말씀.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며 나아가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 아멘.
다정이 한 번 더 아멘.
제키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그럼 우리 말씀 구호 외쳐봐요. 말씀 구호 준비.
야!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고고고!
뮤지컬 설교, 보고 들은 것을 전하는 제자가 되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 아멘.
베드로와 요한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했을 때 그 모습을 싫어했던 사두개인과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아 감옥에 가두었어요. 이튿날이 되자 대제사장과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불러 질문했죠.
도대체 너희가 무슨 능력으로 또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하느냐?
성령으로 충만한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이 걷지 못한 사람이 걷게 된 것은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나음을 얻어 이렇게 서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아니, 평생 물고기만 잡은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말씀을 전할 수 있죠?
오, 저 사람들! 이제 보니 예수님과 함께하던 제자들이에요.
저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래. 놀라워! 예수님은 능력이 있어.
조용 조용!
대제사장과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공회에서 잠시 나가라고 말하며 의논했어요.
앞으로는 예수 이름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그들에게 경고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베드로와 요한에게 절대로 예수님의 이름을 말하지도 가르치지도 말라고 경고했어요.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담대히 대답했죠.
우리는 보고 들은 것 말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조금 전에 일어난 일들을 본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기 때문에 유대 통치자는 어쩔 수 없이 몇 마디 경고만 더 하고 사도들을 놓아주었답니다. 친구들, 성령님이 함께할 때 베드로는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어요. 우리도 성령님과 함께 보고 들은 것을 전하는 제자가 되어요.
하나님, 감옥에 갇히고 많은 사람들 앞에선 베드로와 요한을 보았어요. 무서울 수 있는 상황 속에서도 보고 들은 것을 전한 베드로와 요한처럼 우리도 성령님과 함께하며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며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사랑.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감사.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께 나의 사랑 드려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사랑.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감사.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께 나의 사랑 드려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드려지는 예물을 위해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음을 인정하며 우리의 작은 것 되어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도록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하신 후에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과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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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교통하시며 충만하신 임재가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 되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친구들 안녕, 선생님 안녕. 두 손 꼭 잡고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를 전파해요. 서로 함께 안녕, 우리 함께 안녕 안녕. 믿음의 몸을 맡겨 예수님 춤을 춰봐요. 안녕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